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엑센트 신형 그 연비 위주로 연비에 이제 집중되어 있는 차종인 엑센트 신형을 한번 알아볼 텐데, 사실 전 개인적으로 경유를 좋아하긴 합니다만 많은 분들께서는 휘발유 좋아하실 겁니다. 딜러는 경유 좋아하고 소비자분들은 휘발유 좋아하실 텐데, 경유가 초반 토크라고 해서 힘도 좋고 그 다음에 항상 휘발유보다 한 백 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연비 효율도 리터당 연비가 경유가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다목적으로 영업직에 계신 분들이라고 할 때 경유차 보시는 게 좀 낫긴 하거든요. 그런데 소비자분들은 조금이라도 정숙성을 생각했을 때 이게 전기차처럼 엄청 조용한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휘발유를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이제 연비 조금 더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찾으시는 분들이 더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경기도 전체 김포, 인천, 부천, 그 다음에 시흥, 안산, 수원, 용인권까지 해서 통틀어서 지금 봤을 때 대수는 백사십 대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키로수 십오만 이하로 봤을 때 말이죠. 사고 없는 무사고만 봤을 때 대수 조금 약간 줄어듭니다. 네이버 들어가서 한 이천십오 엑센트 제원 이렇게 치잖아요. 이렇게 나옵니다. 브이브이티가 일반적이고 점 육 지디아이도 있긴 한데 이렇게 차량들 등급들을 보면 일 점 사, 일 점 사, 일 점 육도 있죠. 일 점 사, 일 점 사, 일 점 사, 일 점 사 이렇게 있어요. 연식 한 십이 년식으로 다시 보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일 점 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마력수는 대형차에 비해서 한 느낌상 이 점 오분의 일, 삼분의 일 뭐 그 정도의 힘이긴 합니다. 최대 토크 이제 대형 고급 세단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삼십 전후 혹은 사십 정도 될 수 있고 전기차는 오십 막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요거는 십삼 점 구이긴 합니다. 힘이 막 엄청 좋진 않아요. 왜냐면 일 점 사 리터이니까요. 배기량이. 또 길이가 대형차, 중형차는 요즘에 거의 오 미터인데 요 차는 삼 미터 삼십칠 센티미터, 게다가 또 폭은 대형차는 일 점 팔구 뭐 그럴 때가 많은데 이거는 일 미터 칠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대형차, 중형차는 공차 중량이 이 톤에 육박할 때가 많은데 이거는 일 톤 조금 넘어가는 거. 그리고 휠 인치 좀 작고 그런 느낌이라고 비교해 드릴 수가 있겠고, 점 육 같은 경우에는 마력수가 백사십, 아까 점 사 같은 경우에는 백팔이었는데 요거는 백사십으로 올라가고, 연비는 일 점 육이 리터당 뭐 십사라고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십이, 십삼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또 점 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비슷한 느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길이 이런 거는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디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비가 그 리터당 기름값도 싼데 더 길죠. 그래서 엄청난 연비를 자랑할 수가 있겠고, 좀 이제 터보라든가, 디젤은 모든 차가 다 터보가 들어갑니다. 터보라든가 이지알이라든가 디피에프 클리닝이라든가 뭐 그런 부분 관리해줘야 되는, 신경 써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그냥 그때 질려버린 거예요. 수도권 미세먼지 저감 조치 때문에 진입이 불가능하다라는 점 때문에. 근데 이 차는 되거든요. 근데 나중에 강화가 됐을 때 그때 얘기지 지금 강화 예정이 아직은 안 돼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 등급이 돌아다녀도 되는 등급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최대 토크 점 육 같은 경우 십칠이었고 점 사는 십삼이었는데 디젤은 거의 두 배죠. 그러니까 초반에 치고 나가는 힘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뒤에 매연이 막 나온다라든가 그런 엑센트신형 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디젤이 어떻게 보면은 영업적인 측면, 장거리 위주로 좀 키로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라고 봤을 때 디젤이 좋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백구 대 속에서 휘발유를 이제 볼 거고요. 점 육, 점 사 다 통틀어서 볼 겁니다. 키로수는 십오만 이하에 단순 교환 포함된 무사고까지, 그다음에 사진이 있는 것만 해서 보겠습니다. 제원 한번 보셨고, 그 다음에 대수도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그렇습니다. 가격 순서로 보면은요, 제일 싼 거는 삼백육십이라고 돼 있고, 제일 비싼 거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구십이라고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거는 너무 비싼 거고, 제가 봤을 때는 천구십까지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삼백부터 천이라고 봤을 때 중간 텀이 칠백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백, 칠백 나누기 이 하면 삼백오십입니다. 그러면은 삼백 더하기 삼백오십 중간 텀을 더하면은 육백오십 정도가 중간 금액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중간 금액 정도 보시면 중간은 간다라는 점을 항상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안 보시고 사오백 정도 없냐, 다 해서 오백 맞추면 안 되냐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약간 이런 표정이 나오면서 접근하기가 좀 까다로워지는데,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저한테 하자 잡지 마시고 그다음에 제가 알아서 잘 골라드릴 테니까 제가 오케이 하면 무조건 구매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라고 했을 때 접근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아무래도 좀 떨어져 나가겠죠. 많이. 그럴 바에는 말 안 하는 게 낫다. 아, 오세요 라고 하는 딜러도 많으시겠지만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고, 이유인즉슨 광고 등록순으로 봤을 때 지금 이게 드론 순서로 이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건데 삼백 선 거의 없습니다. 그 사백 선도 있긴 한데 프리미엄이라고 돼 있잖아요. 게다가 또 회색이라고 돼 있지만 은색으로 우리가 이제 보여지잖아요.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돼 있고, 프리미엄이라고 하더라도 프로토 에어컨 아니고 돌리는 방식이고, 대부분 돌리는 방식입니다. 안개등 있고 휠 깨끗하고 약간의 이제 사용감 조금은 보이긴 하지만 스마트키 아닙니다. 이 차에서 스마트키를 기대하는 거는 조금 어렵습니다. 옵션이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핸들 열선이라든가 그런 게 없을 때가 많고, 심지어는 그냥 열선 있긴 있어요. 그냥 열선 정도는 있을 때가 많다. 핸들 열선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때가 많다라는 거죠. 이렇게 돼 있는 플라스틱 재질의 핸들은요, 핸들 열선이 무조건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하고, 가죽 재질처럼 보이면은 핸들 열선이 무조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보면은 흰색을 볼까요? 흰색 아니어도 관계없다라고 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이렇게 보면은 금액이 사백 선도 물론 있기야 하지만 오백, 육백 뭐 이렇게 무사고급은 제가 체크조차 안 하고 싶습니다. 무사고급이 아닐 때가 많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제 진짜 무사고급일 수도 있겠지만 뒤에 리어 패널과 트렁크 lid 뭐 이럴 때, 뒤 휀다일 때 이렇게 표시할 때가 있기야 하겠지만, 좀 더 뭐 얼마 차이 안 나지 않습니까? 금액 차이가 사백 초도 아니고 사백 후반인데 좀만 더 투자하면은 사고 하나도 없는 게 나오는데 뭐 뭐하러 굳이 라는 생각이 좀 들 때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흰색 보시는 게 향후 계속 탈 때 깔끔하게 타실 수도 있고, 굳이 뭐 다른 색을 왜 보지 라는 생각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 그 열선은 이제 두 단계로 나눌 수 있는 똥똥 이렇게 좌우 열선이 있고요. 핸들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핸들 열선이 무조건 있다 라고 생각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있죠. 휠이 사용감 조금 있지만 뭐 누구든지 이해 가능하시는 분들이 거의 열 분 중에 아홉 분일 정도로 느낌상이긴 하지만 깔끔합니다. 뒤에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 여기도 사용감 조금 있지만 거의 없는 듯한 깔끔한 느낌입니다. 이 정도 뭐 사용감이야 뭐. 뒤에도 약간 조금 울어있지만 썬팅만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바꾸셔요 라고 말씀드려도 바꾸시는 분 거의 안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 차 성능 기록부를 이제 봐야죠. 검사 날짜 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일부러 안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줄이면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불편하고 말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 보시는 게 편하시죠? 자, 보면은 자, 이렇게 뭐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미세누유가 웬만하면 안 찍어주는데 있다라고 하는 거는 여기도 변속기에도 누유가 있으면은 차가 안 좋다는 얘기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영상을 이 차를 갖고 있는 차주분께서 보시면은 기분이 나쁘실 거란 말이죠. 일 번은 패스, 이 번 럭셔리입니다. 사백십구만 원. 일단은 금액이 좋은데 안개등이 없잖아요. 이럴 때는 밤에 좀 어둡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열선 버튼도 없으니까 이거는 끕니다. 다음 차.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안개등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해치백 스타일이에요. 어, 세단 스타일이 아니라. 휠 깨끗한데 이거 때입니다. 때. 이거는 매직폼 같은 걸로 닦으면은 닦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열선이 있습니다. 앞자리 깨끗하고 그래요. 썬팅 변색이 좀 돼 보이죠? 어, 크루즈 컨트롤 이런 건 없는 거고, 에어컨 엑센트 신형은 대부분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있는 게 거의 열 대 중에 아홉 대가 다 없을 정도로 이렇게 돌리는 방식입니다. 블루투스는 되는 거고요. 핸들이 이제 핸들 열선 있는 거고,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고요. 그렇습니다. 위트를 좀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여기 봤을 때 지디아이라고 써있거나 이거는 일 점 사 지디아이면은 이게 뚜껑이 있어요. 일 점 사 브이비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봤을 때 검사 날짜 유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지금 이미 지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해달라고 하면은 뭐 해주시지 않을까, 그 정도야 뭐. 그것 때문에 못 뺄 바에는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거죠. 뭐 없고, 보험 정비력이 있대요. 얼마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성능 기록부 그림은 깔끔합니다. 이 정도면 깔끔한 거거든요. 운전석 뒷문입니다. 판금이에요. W는 판금, X는 교환이에요. 오월 이십구일 날 들어왔다 라고 돼 있기 때문에 검사를 이미 받았을 수도 있고요. 안 받았을 수도 있고, 키로수도 좋습니다. 이 차는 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밑으로 안 끄고 빼야 되겠습니다. 방금 봤던 차량이 요거였었고요. 무사고 프리미어 점사 육만 구천육백만 원대. 확실히 제가 아까 한 육백오십 정도 보시는 게 좋습니다 라는 식으로 추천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건 정품 내비가 아니긴 한데 내비게이션 매립이 돼 있고 열선 이렇게 돼 있고, 핸들을 보면 핸들 열선이 됐는지는 이게 타공으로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쿠팡에서 만 육천 원인가 이제 팔았었었는데, 저거를 왜 끼냐 모르죠. 전 차주분께서 왜 끼셨는지. 이거 핸들 열선 타입이 아니에요. 그래서 겨울에 추우니까 이렇게 플라스틱 만지면 되게 차갑거든요, 겨울에. 그래서 이지 않을까. 그리고 오른쪽에는 윈도우 브러쉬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왼쪽은 빼놨다라는 거는 오토 라이트가 아닐 수도 있지 않나 라는 거고, 하이패스 룸미러는 또 있다라는 겁니다. 전동접이식 사이드미러 있고, 시트 깔끔, 뒷자리 시트 깔끔.
합니다. 좀 이제 엔트리 휠이에요. 깡통 휠은 아니고 바로 위에 거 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위트 아니고 세단 스타일입니다. 썬팅은 바꿀 필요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뒤에 후방감지 센서 이것도 봐줘야 됩니다. 성능 기록부 봤을 때 검사 날짜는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사월 이십삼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뒤 휀다 하나니까 이건 유사고로 원래는 들어가야지 맞는 건데 없다라고 돼 있고, 단순 수리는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유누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일단은 나쁘지 않고 오월 이십구일 날 들어왔기 때문에 어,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광택한 지 얼마 안 돼서 차도 맨 뒤보다는 거의 맨 앞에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방전 안 돼 있을 가능성, 그 다음에 깨끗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깔끔한 느낌으로 타려면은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가 항상 월등히 좋을 때가 많습니다. 이거 봤었고요. 스마트는 등급이 매우 낮아요. 게다가 또 무사고급이라고 돼 있고 안개등도 없기 때문에 찍어보나마나 안 보는 게 좀 낫습니다. 여기 오디오도 좀 다르고요. 이거는 핸들 열선이 무조건 없을 거고 열선도 없잖아요. 이럴 때 끕니다. 모던이에요. 십이만 사천오백삼십구만 원 금액 좋고, 근데 이렇게 금액이 좋으면은 내비가 없어야 되는데 있긴 있고, 프로토 에어컨, 와우, 핸들 열선. 하지만 이 가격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응? 별다른 게 없어요. 튜닝도 없고 렌트도 없고 뭐 없고, 그렇지, 밑으로 빼놨죠. 트렁크 도어, 조수석 휀다 부분 도장, 리어 패널 물림 작업, 뒤쪽과 앞쪽 살짝이 있다라는 내용인데 못 살 정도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들어온 날짜 오월 이십이일이니까 팔 일, 오늘 날짜 십이일, 이십 일 된 겁니다. 삼 주 정도 된 차다. 어, 봐도 되긴 할 것 같아요. 방금 봤던 그 차 다시 한번 키로수 보면 십이만 사천이었어요. 십이만 사천. 느낌이 벌써부터 좀 보이시지 않습니까? 칠백구십 쓰면 좋을 텐데 엑센트 신형을 칠백구십까지. 근데 연식 보세요. 너무 좋죠. 이게 언제까지 나왔냐? 그 이천십 년부터 십구 년까지 나왔기 때문에 거의 마지막 모델이라는 얘기거든요. 야, 이건 좋을 것 같은데. 어, 휠도 이런 색깔 휠이에요. 그냥 은색깔이 아니라 좀 짙은 은색이에요. 회색이라고 봐야 될까요? 내비게이션도 매립이 깔끔하게 돼 있긴 해요. 어, 깨끗합니다. 장기적으로 오래 탈만한 느낌이, 핸들 열선도 있을 것이고, 그쵸? 깔끔합니다. 어, 뒷자리 엄청 깔끔하고, 어, 키 두 개, 게다가 또 바뀐 키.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긴 합니다. 유리 쪽 보면은 뭐 하이패스 단말기가 이 안에 있는 경우도 있긴 한데, 어, 스마트 키. 어, 성능 기록부 봤을 때 검사 날짜 뭐 지나 있다라고는 했는데 봐야 될 것 같고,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어, 휀다 하나 쭉쭉쭉 뭐 없고, 내 차 피해 오엔데 삼백팔십이면은 얼마일까요? 팔오 사십, 칠오 삼십오, 한 건에 칠십만 원 정도. 정비 이력 세 건, 운전석 앞 휀다 좌우도 양 사이드 실, 아, 뒤 휀다와 밑에 전에 타시던 분이 좀 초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오월 십사일. 다 좋아하는데 이 밑에 다 빼놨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거 안 보시고 그냥 믿고 사신다? 그러면은 이 그림만 보고 금방 팔릴 만한 차죠. 하지만 내막을 알면은 좀 두려워지는데 지금 현재의 모습은요, 이게 아니었고 지금 현재의 모습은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밑에 이렇게 수리를 했다라는 건데 이것도 아마 수리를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뒤에 이렇게 보면은 검정색 테두리가 보일랑 말랑 하거든요. 그러면 도색을 한 번쯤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뒤에 썬팅 기포가 좀 찼기 때문에 썬팅을 좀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트렌드로 이제 틴팅, 그 반반사 필름으로 해서 하면은 이제 차가 과거 뭐 십일 년식부터 나왔던 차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 키로수도 칠만 천이고 하니까 저 같으면은 폐차할 때까지 탄다라는 마음으로 봤을 때 타고 나중에 팔 계획이 있다라고 봤을 때는 주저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말인 즉슨 폐차할 때까지 탈만하다라는 얘기고, 판매할 때 가치로 봤을 때는 많이 깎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렇습니다. 그런 내용이에요. 당장 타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내비도 있고 스마트키도 있고 엑센트 신형 타는데 그냥 찜찜한 거 다 걷어내면은 탈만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보긴 봐야 되겠지만 탑은 이제 등급이 아주 좋다라는 얘기인데 오백이십밖에 안 된다? 내비는 없어요. 스마트키는 있고 프로토 에어컨, 음, 뭐 핸들 열선이야 무조건 있겠고, 휠은 이 휠이 제일 좋았던 휠이었나봐요. 하이패스 룸밀러 있고 그렇습니다. 앞넘버 뭐 구겨진 거 없잖아요. 봐야 되겠지만 이십오 년 팔월, 이거 내년입니다. 내년. 내년 팔월 달까지 검사기간 남아있고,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십이만 킬로면은 그냥 쏘쏘한 편이고 뭐 없고 누유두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밑으로 빼놓은 거 내 차 피해 아주 귀여운 수준, 귀엽습니다. 오월 십육일 날 들어왔기 때문에 일월 십오일 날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재성능 받아서 오 개월 넘은 걸 수도 있겠지만 들어온 날짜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도 한번 끄지 않고 같이 볼 텐데 어차피 끈 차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세 대 넣어드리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한 대만 더 볼까? 이거 만 킬로? 아 근데 천오십 이거는 좀 엑센트 신형 사는데 천만 원 넘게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만인데 육백팔십이면은 무사고라고 하더라도 왜일까? 성능을 바로 찍습니다. 검사 날짜 내년 이월 이십삼일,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운전석 쪽 판금 하나 뭐 없고 점검자 의견란 휀다 뭐 이 정도 하면 들어온 날짜 오월 십사일, 이것도 같이 볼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건 용인에 있는 차로 보여져요. 또 있나? 칠백, 칠백. 한 이 정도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엑센트 제원도 아까 설명드렸고, 딜러 전산의 환경 설정 빵인 상태로 여러분들 반드시 매매단지 어떤 딜러 어떤 단지에 가시더라도 꼭 보여달라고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아마 저한테 제보가 안 들어왔을 뿐이지 아직도 걸리시는 그 유명한 유튜버들 많으실 것 같은데, 과거에 항상 응이라고 하는 그런 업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정을 항상 생각하는 업체라든가 그 다음에 영화 뭐 좋아하시는 건지 뭐 아무튼 믿음을 강조하는 그런 업체들에서 많이 건드렸다고 제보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없는 얘기 지어내는 게 아니고 저를 띄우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환경 설정이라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누구든 믿으셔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이 환경 설정 영인 상태로 보시다고 하더라도 이 금액들을 정찰제로 구매하셔서는 안 되고 약간이라도 깎으셔갖고 구매하시면은 좋은 구매를 일단은 금액적으로 속지 않고 하시는 거다라고 장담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과거에 허위 매물 잡는 유튜버 중에서 저 제 차를 빼는데 사장님 차 예를 들어서 이 차 봤는데 이거 오십만 원만 올려주시면 안 돼요? 오십이었던 것 같아요. 그 부탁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명한 업체 여러분들 유튜브 좀 좋아라 하시고, 그 다음에 싸우는 거 유튜브에서 나쁜 업체 잡으면서 그 나쁜 업체랑 싸우는 거 좋아하는 업체들 있지 않습니까? 다 그런 건 아닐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한 업체가 저한테 이제 직원을 두는 업체이긴 한데, 만약에 이제 나중에 제가 공론화 시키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직원이었다, 직원이 임의로 한 거다 그럴 수 있겠지만 여하튼 그 업체 직원은 직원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업체들이 정의롭다라고 믿지 마시고 무조건 뭔가 꿍꿍이가 있지 않을까 확인을 하실 때는 딜러 전산 한번 보여주세요. 전산만 보시면 안 되고요. 환경 설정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영인 상태를, 기본값인 상태를, 이거 이쪽으로 안 가 있고 기본값의 빵원인 상태를 반드시 보실 수 있으셔야 된다라는 점을 제가 이천십칠 년 칠월 달에 유튜브 시작한 이래로 계속 꾸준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안 물어보신다고 하더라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 알아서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저한테 구매하셨던 분들 많은 분들께서 이거를 항상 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안 보신 분들 백 분 중에 한 분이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까먹을 때 있는데 제가 남기고 싶을 때 그냥 핀포인트로 일 퍼센트 지금이다! 그게 아니고 진짜 까먹어서. 여하튼 이십오 분 정도 녹화를 했는데 아마 편집이 과도하게 평상시처럼 들어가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 대충이라도 좀 무음 구간을 줄이긴 할 거예요. 아마 말이 씹힌다라고 해야 될까? 좀 약간 부자연스러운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참고 이 지점까지 봐주신 분이 얼마나 계실까 모르겠습니다. 항상 힘을 주시는 양이 오영재님, 사마척 원리적 인식님, 깡구님 등등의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 밖에 이제 그 밖에라고 말씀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댓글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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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이지연님 감사드리고, 흐리님 감사드리고, 김볼링님 감사드립니다. 더뉴스파크 십구 년식 삼만 킬로미터 오백이십에 구매하셨습니다. 딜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이거 이 딜러는 제가 아니에요. 다른 데서 구매하셨는데 그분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린대요. 무사고의 수동 차량입니다. 근데 수동이라고 하더라도 싸게 사신 건 맞는 것 같거든요. 더뉴스파크인데. 근데 지니어분은 솔직히 제가 좋아요 하트는 못 눌렀어요. 진위 여부를 몰라갖고 계약서 보기 전까지는 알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이 점 영 소나타 뉴라이즈 해달라고 해주셨는데, 아 제가 몸이 한계라서 해드리고 싶은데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어떻게든 노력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김용태님, 가격 대비를 보도해야지 웬 잔소리 지겹군요. 렉스턴 스포츠 카는 이렇게 좀 공격적이신 분들이, 상남자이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내용만 간단히 보고 싶은데 뭐 별 렉스턴 스포츠카 팔기 어렵다라는 내용만 주구장창 하니까 야, 이 사람이 유튜브를 이거 무슨 생각으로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하셨을 만한 영상인데 조회수는 또 이런 영상이 잘 나와요. 그러니까 뭐 맨날 근데 이 영상 올리고 제가 두 대 드디어 판매를 했습니다. 김버디님 감사드리고, 김연봉님 감사드리고, 우주우주님 제가 오랜만에 옛날에 올렸던 인천 데이트 코스 탑 텐 이렇게 올렸는데 감사드립니다. 이상훈님, 구입가를 고소하려면 그렇죠, 상남자분, 그렇죠. 이렇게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날짜는 어저께 이제 중국이랑 대한민국 축구 했었는데 일 대 영으로 이긴 다음 날입니다. 최강야구 좋아하고요. 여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진심을 담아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검색창 말고 주소창에 한글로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나나나 클린카즈 영어로 닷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딜러 전산 환경 설정.